안녕하세요. 다리와 별이의 만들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바로바로 세 가지 재료로 슬라임을 만들어 볼까요? 그럼 만들어 가볼까요? 혹시 이것도 슬라임 세 가지 재료로 만든 슬라임입니다. 우선 준비물을 알아볼까요? 아이클레이 조금, 물, 베이킹소다가 필요해요. 그러면 날라가 볼까요? 고싱! 우선은 이 아이클레이를 물에다 녹여줄 거예요. 한꺼번에 녹이지 말고 이렇게 물에 조금씩 묻혀가면서 섞어줄 거예요. 계속 섞어줄게요. 저도. 이렇게 섞다 보면은 손에 조금 묻을 거예요. 저도 묻기 시작했어요. 근데 조금 묻는 것보다는 이렇게 한 다음에 한 번 더 묻혀준 다음 섞어준 다음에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만들어도 되고 좀 더 녹이고 싶은 친구들은 저 녹여도 돼요. 저도 좀 더 녹일게요. 됐어요. 이렇게 녹았어요. 이제 소다를 조금씩 묻혀가면서 베이킹소다를 써도 괜찮아요. 이렇게 조금씩 섞어가야 돼요. 왜냐면 한꺼번에 많이 묻혀버리면 굳어요. 손에 안 묻을 때까지. 이렇게 묻히다 보면은 손에 안 묻어요. 근데 부드럽지가 않아요. 얘는 지금 엄청 부드러운 상태거든요. 하지만 얘는 이렇게 부드럽지가 않아요. 그럴 때는 물을 물과 조금씩 섞어줍니다. 저는 우선 소다를 옆에다 치우고 이 슬라임도 치우고 그 다음에 물을 이렇게 부어서 해주겠습니다. 계속 묻혀가면서 한 자신이 원하는 부드럽기로 될 때까지 해줘도 돼요. 원하는 부드럽기로 돼도 톡톡 끊어지는 감이 있어요. 그래서 원하는 감이 되지 않더라도 이렇게 섞다 보면은 살살 늘어뜨리면은 안 끊어질 때가 있어요. 여기 제가 아까 만들었던 슬라임은 물 반, 아니 물이 사, 삼분의 이예요. 근데도 안 녹았다는 사실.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저처럼 녹였는데 너무 녹았다 하시면은 베이킹소다를 아주 조금만 묻히셔야 돼요. 이렇게 물과 섞일 때가 제일 부드러운 것 같아요, 저는. 저는 이 물을 다 쓸 때까지 섞어주도록 할게요. 섞어라, 섞어라. 이렇게 부드러워졌어요. 한 십 분은 편집한 것 같아요.
저는 이 슬라임은 따로 보관하기보단 같이 보관할 거예요. 슬라임은 지퍼백에 보관하든 어디에 보관하든 상관없어요. 랩은 아직 안 부드러워서 안 되네요. 모아서 이리로 놔라. 이 아이를 감성, 으악! 한번 섞어볼까요? 지금 보면은 딱딱해 보이시죠? 흐르기 보면은 또 헷갈려요. 두 배속 아니에요. 엄청 잘 흐르죠? 하, 소리 모두 줄이고 한번 들어보세요. 좋죠? 한 번 더. 두 배속 다시 말하지만 절대로 아니에요. 바풍쇼 한번 할까요? 한번 모으고 바풍쇼 샷! 하고 샷! 하고 입고 바풍쇼 다시 한 번 더 해. 바풍쇼 바풍 슛! 하고 바풍쇼 한 번 미니 바풍 한 번 더. 이렇게 바풍쇼 할 때 팁을 알려드릴게요. 잘 안 되는 사람은 이렇게 버물려서 이렇게 우선은 한 곳에 모아두고 퍼질 때까지 기다려줄 거예요.
기다리자. 아! 기다리는 동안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오세요. 이제 할, 알려드릴게요. 우선은 여기를 이렇게 가운데를 꼬집어주고 이렇게 놔주시면 바풍이 더 잘 돼요. 물소리. 됐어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리와 별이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